네, 드디어 Apple Vision Pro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과연 초기 반응은 어떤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야외에서 굉장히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공원에서, 뭐 지하철에서 저렇게 창을 여러 개 띄워두고 허공에 손짓을 하면서 콘텐츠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게 과연 편한지 모르겠어요. 요리할 때는 타이머 저렇게 설정해두고 레시피도 옆에 띄워두니 요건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요리할 때 좀 답답하거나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또 바닷가에 가서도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면서 너무너무 좋다라고 아주 극찬을 하고 있는 사용자입니다. 물론 야외에 저런 걸 들고 다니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긴 하죠. 노트북이나 태블릿 아니면 폰으로 보는 게 제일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이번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 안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용 방법이 제일 저한테는 어필이 되는 것 같아요. 노트북 꺼낼 필요 없이, 폰 작은 화면 볼 필요 없이 저렇게 생활을 하면서 실제 세계도 보이고 콘텐츠도 보이니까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것도 퀘스트 쓰리로, 메타 퀘스트 쓰리로 거의 다 가능한 일들이 많죠. 자, 운전 중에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사이버 트럭 안에서 저렇게 핸들에 손을 잡지 않고 허공에 손짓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 사용자는 아예 대놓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또 이게 가능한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이 되게 되면은 저렇게 사람들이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분도 계신데 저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레벨 쓰리 이상이라면은 저런 거 착용할 필요 없이 내 자동차 공간 안에서 거대한 자동차 디스플레이로 뭔가를 보는 게 훨씬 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독특한 사례입니다. Apple Vision Pro에다가 다이슨 공, 공기청정 마스크까지 저렇게 낀 모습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굉장히 독특한 시도들이 많은데 어, 세계 최대 커뮤니티 중에 하나죠. 레딧에 Apple Vision Pro의 초기 사용자가 아주 비판적인 글을 올려서 화제가 됐습니다. 여덟 시간 정도 사용한 후에 아, 구십 퍼센트는 사람들이 반품하겠구나라고 확신을 했대요. 그 이유는 pass-through. 자, 그러니까 카메라로 세상을 찍어서 보이는 그 방식이 애플이 말한 것만큼 좋지는 않더라. 움직일 때마다 이게 매우 흐릿해지더라 라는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읽으면서 따라가려면 물리적으로 고개를 돌려가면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시선만 돌리게 되면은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글자가 흐릿해지는 문제가 현재까지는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누워있거나 고개를 뒤로 젖히지 않는 한 정말 불편하다. 무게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거죠. 시선 추적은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특히나 텍스트가 빼곡한 경우에는 문제가 있다라고 많은 리뷰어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리뷰 게시물에 삼백오십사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그 중에 흥미로운 것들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 기니까 빨간색만 읽어보도록 하죠. 브이알 베테랑들도 쉽게 놀랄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술이다. 근데 처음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카메라를 통해 내 방을 보는 것 같다고 말하기 쉽습니다. 카메라와 렌즈가 제공하는 모든 단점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냥 눈으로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걸 카메라로 보다 보니까 생겨나는 문제점이죠. 이게 패스스루의 최대 단점이자 극복 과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가장 큰 문제는 삼십 분 이상 사용하면 얼굴의 무게감, 불편함부터 눈이 찢어지기 시작할 정도로 사용하기 불편하다는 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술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기술이라는 거예요. 헤드셋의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어쨌든 착용하면 불편하다라는 거. 자, 확실히 미완성된 제품처럼 느껴집니다. 아, 가격이 <laughs> 몇백만 원인데. 데모와 몰입형 콘텐츠를 확인한 후 지루해져서 말씀하신 이유로 다시 맥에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대가 훨씬 더 나아질 것이라고 확신하는데 지금 산 이 세대를 계속 사용한다면 제 자신을 자책하게 될 것 같습니다. 환불해야 된다는 거죠. 렌즈 눈부심 때문에 몰입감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그 때문에 오펜하이머 영화를 이십 분 만에 보기를 포기하고 그냥 티비로 끝냈어요. 시선 추적 기능이 인상적이라고 생각되면 트위치처럼 시선 추적 요소가 많은 웹사이트를 방문해보세요. 허니문이 금방 끝났네요. 그러니까 잠깐 신기하고 바로 시들해졌다는 거죠. 몇 시간 동안은 놀랐지만 곧 지겨워졌죠. 그리고 멋진 데모와 파티 트릭을 보고 나니 어? 이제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시 맥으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전 프로를 이용해서 모니터 여러 개 띄워둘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각보다 사람들에게 어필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키보드가 없으면 텍스트 입력이 정말 형편없습니다. 머리를 쓸 때마다 엉망이 되죠. 그리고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 사용하기가 번거롭습니다. 여기는 머리 모양만 나오지만 여성분들은 화장할 때 이걸 쓰게 되면 묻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예요, 사실. 자, 사실 퀘스트 쓰리는 애플이 하려고 하는 대부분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메타사의 거. 저에게는 그들이 주장하는 공간 컴퓨팅이 혁명이 아닙니다. 불편하고 아이패드나 오엘이디 모니터와 같은 다른 모든 화면만큼 보기 좋지 않으며 사용 사례도 매우 제한적입니다. 제 메타 퀘스트 쓰리와 얼마나 비슷하고 많은 경우 감히 더 나쁘다고 말할 수 있는지 놀랐다는 거예요. 요즘에 이런 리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메타 퀘스트 쓰리가 우리나라에서 구매하면 육십구만 원 정도 되는데 그게 더 우수한 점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마크 저커버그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런 걸 올렸습니다. 지금 퀘스트 쓰리로 촬영하고 있는 영상이고요. 애플이 얘기하는 그 공간 컴퓨팅도 우리 거에선 된다. 그리고 게임도 되고 별의별 거 더 되더라. 자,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애플 비전 프로가 메타 퀘스트 쓰리에 비해서 일곱 배는 비싼데 퀘스트 쓰리는 더 넓은 시야각, 많은 콘텐츠, 가벼운 무게 등 장점이 더 많다. 우리께. 애플은 높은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위해서 타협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시선 추적 기능? 아, 그거 우리 제품에도 곧 들어올 거야. 있는데 아직까지 안 넣었던 거거든. 결국 그리고 오픈 생태계 제품이 자기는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맥이라든지 애플사의 제품들끼리만 연동이 되니까 그걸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제한적이잖아요. 퀘스트 쓰리는 훨씬 넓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마크 저커버그도 이런 평가를 내렸고, 제가 본 리뷰 중에 제일 또 와닿는 게 이분 제이엠 유튜버 분의 리뷰셨어요. 뭐냐면은 이걸 끼고 있다가 눈이 가려울 때는 이걸 벗고 긁어야 하는 그 불편함. 야, 이거 사소하지만 저는 꽤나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 비전 프로를 십사 일 동안 써보고 무료 반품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은 비전 프로를 반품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언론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성숙되지는 않은 것 같다. 애플 역시도. 하지만 방향을, 이거를 저도 부정할 수는 없어요. 혹시 유튜브 영상 중에 하이퍼 리얼리티라는 영상 보셨나요? 자, 이 영상이 칠 년 전에 올라왔는데 에이알, 엠알, 엑스알, 공간 컴퓨팅, 그 미래의 모습을 아주 잘 그려놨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뭔가 콘텐, 콘택트 렌즈이건 안경 형태이건 뭐든지 눈에 저런 것들이 비칠 수 있는 세상이 올 수도 있다. 마트 쇼핑할 때도 저렇게 가상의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고 광고도 저렇게 보고, 만약에 나의 제품에 문제가 생겨서 재부팅이 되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가상의 물체들이 저렇게 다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큘러스, 메타퀘스트, 애플 비전 프로까지 해서 문제가 조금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되면서 지금 영상 속에 이런 모습들이 조금씩 현실이 되고는 있으나 아직까지 갈 길은 먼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애플이 공간 컴퓨팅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또 새로운 시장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 대중화는 언제 될까요? 도저히 예측이 되지는 않아요. 자, 저는 뭐 칠 개월 전에 벌써 이 애플 비전 프로 성공을 확신하기 어려운 이유들에 대해서 올렸는데, 이때도 제가 뭐라고 했죠? 안경도 불편하다고 라식하고 있는데 저걸 쓰고 다닌다? 혹시 여러분들이 저거 잘 쓸 거라고 착각하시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불편을 감수할 콘텐츠라도 있어야 되는데 애플이 선보인 건 게임도 아니고 업무라는 공간 컴퓨팅 개념이었다라는 거. 게임도 사람들이 메타퀘스트 샀다가 처박아 두는데 이게 되겠냐라고 제가 의문을 제기했고, 헤드셋의 최대 단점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신기함이 끝나면 불편함만 남는다라는 그러한 점이 있는데 이것도 아직 해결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 팬들은 현재 열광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것도 다 여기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쯤 되면 제 예상이 맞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Apple Vision Pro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